아이, 맘마 달라고. 엄마 좀 먹고 싶다고. 좀 달라고 나. 아, 아이, 아이. 사랑아, 응행 응행 이렇게 우는 거야. 니는 응행 응행 우는 거를 못 보겠어 그냥. <laughs> 그지? 큰 애 울듯이 응행 이러고 울지. 음 새끼. 응? 음 새끼, 음 새끼, 음 새끼, 음 새끼, 음 새끼, 음 새끼. 에이, 에이, 카메라 본다고.
사랑이 카메라 되게 잘 봐, 그지?
<laughs> 카메라 본다고.
사랑아.
포즈를 취해야지 사랑아. 어?
젖 줄까?
포즈 취해야지.
빠빠 줄까, 엄마?
양양양양 죽겠죠. 그래.
빠빠 줄까?
양양 죽겠죠. 할아버지 나 사랑입니다. 할아버지. 어, 싫었어. 맘마 먹고 싶었어. 어, 맘마 주세요, 엄마. 어예, 맘마.